이렇게 짜는 거야, 도안을?
응. 물 좀만 떠놔줘, 자기.
물이요?
예. 근데 이게 처음에 Thank you.
도안 그려놓고 왜?
아니, 애가 대충 그렇게 하겠다 하고 그냥 마음대로 하는 거지.
<laughs> 아니, 그럼 이걸 왜 그렸어?
아니, 이런 그림이 나온다 이거지. 그러니까 크기랑 이런 걸 봐라.
아니, 근데 이게 너무 끝에 끝선이 매끄럽지 못한 거 아니야?
내가 다 할 거라고.
아, 딴지 걸지 마.
차라리 이렇게 해서 만드는 게 낫지 않아? 이렇게? 하늘아?
그니까 이 감성 아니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게 이렇게 이 감성 아니야?
원래?
아니, 이거 똥 같잖아.
이게 도안이랑 안 맞아.
아니 좀 맞춰야지 하늘.
그런 맛이야.
일을 아니 일을 대충 해.
리스펙 한다면서.
근데 리스펙은 하는데 일을 대충 해. 얘는.
아니, 너 굳이 안 맞춰도 돼. 아, 이 답답한 사람들.
도안을 왜 그린 거야?
너무 갇혀있다. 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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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띡. 썸머다. Hot summer, hot, hot summer.
다 다른 색깔로 할 거야?
응. 아니면 조금 섞어서 줄무늬랄까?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이 M 두 개. 개미 있고 이건 별이에요. 귀엽죠?
이거 왜 뭐 아무것도 없어요?
얘는 <laughs> 이건데 망해서 <laughs> 돌려놨어.
원래 한 건 뭐야?
원래는 땡땡이 할라 했는데 이 동그란 붓이 없어가지고 찍어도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뭐야? 게살이야?
게살?
게로 하자, 게.
멍멍개?
아니, 꽃게.
왜?
뭔가 집게 같잖아.
<laughs> 이건 뱀.
뱀, 을사년.
뱀의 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파도 느낌. 해? 얘는 뚱이.
썸머다 릴스 찍으러 가는 길. 뭔가 나들이 온 것 같아.
할렐루야!
다음에
아, 오케이.
아, 어디까지?
너 그만 찡찡대. 상아 혹시 얼마나 더 걸러야 돼? <laughs> 승아이 근데.
다물고 걸어.
귀여운데?
너무 좋아. 너무 생각보다 너무 너무 좋아.
너무 귀여운데?
최고다. 이런 식으로 해도 이쁠 듯?
와, 진짜 예쁜데?
이게 처음에 뭐가 아무것도 없다가 여기서 내려올 거야. 알알알. 마지막에 이렇게 흩어지는 걸로 할까?
그래. 흩어지고 끝내는 걸로.